안녕하세요. 제이주식티비입니다. 지금은 이천이십 년 일월 육일 월요일 열 시 오전 열 시 오 분입니다. 네, 열 시 오 분입니다. 시장이 막 갑자기 빠져가지고 막 놀라셨나요? 네. 그, 미국하고 이란발 악재가 조금 강하게 서로 지금 으르렁대고 있습니다. 네. 유튜브 타가지고 다 아시겠지만 뭐 석유 관련주 중앙에너비스, 에스에이치에너지화학, 뭐 한국석유, 뭐 흥구석유 이런 데 그런 것 좀 올라오고 있고요. 나머지는 뭐 크게 없고 지금 반도체주 위주로 해가지고 그 다음에 제약주 위주로 조금 조정이 오고 있습니다. 네, 종목별로 좀 보겠습니다. 시장은 뭐 제가 봐서는 조금 더 하락할 수 있다고 봅니다. 일단 제가 보는 관점은 어제 방송을 못했는데요. 일단 이렇게 보겠습니다. 코스닥 업종을 보여드리면, 네, 퐁당퐁당이었습니다. 월봉상으로, 네, 월봉상으로 퐁당퐁당이었습니다. 아이고, 볼까요? 왜 안 나오나요? 아이고, 지금 나오는 거고, 네. 퐁당퐁당으로 보겠습니다. 월봉을 차트 보겠습니다. 네. 음, 음, 오선만 넣겠습니다. 오선하고 이십선만, 네. 오선하고 이십선. 네. 이게 퐁당, 퐁당이기 때문에 제 생각해서는 월봉 오일선인 여기까지는, 네, 육백오십까지는 좀 내려올 다고 생각합니다. 육백오십, 육백사십, 정확히 육백사십구 정도 되는 거죠. 그 다음에 국내 이삼삼 칠사공 차트로 보면은, 이삼삼 칠사공 차트로 보면은요, 음, 저 코스닥 차트에 대해서는 더 정확하게 좀 볼 수가 있는데요. 네. 이게 밑에가 월봉입니다. 지금 월봉 차트로 봤을 때, 네. 퐁당 퐁당입니다. 그러니까 상승 하락 상승 하락 이십칠 퍼센트 오르고, 어, 보조 반절 정도 빠졌습니다. 오, 양봉만큼의 이십칠 퍼센트 오르고, 어, 십삼, 십사 퍼센트 빠지고 한 십구 퍼센트 오르고 이것도 한, 한 얼마입니까? 구 퍼센트 정도 빠질 수 있다 생각합니다. 예. 거의 하락은 마감됐다 생각하고요. 조금 더 빠져야 뭐 팔천백오십 원, 뭐 팔천오십 원 정도까지 보고 있습니다. 네. 더 빠질 수 있다. 여기서 한 이, 삼 퍼센트 더 좀, 좀 빠질 수 있는 여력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조금 변동성이 커졌기 때문에 퐁당 퐁당 장세였다. 네. 충분히 하락을 예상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이라고 생각합니다. 퐁당 퐁당. 예. 보통 여기 원 연초에 양봉으로 시작해야 되는데요. 네, 이 일과 삼 일에 음봉으로 시작하기 때문에, 네, 월봉의 처음봉이 음봉이면 음봉이 될 확률이 굉장히 많습니다. 또 이건 지각적 리스크가 발생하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제가 봐서는 뭐 팔천이백 원 이하에서는 매수라고 생각합니다. 팔천이백 원 이하에서 매수고요. 그 다음에 또 추가적으로 조금 더 한 칠천구백 원, 뭐 칠천팔백 원 했을 때 추가 매수하는 걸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종목별로 좀 보겠습니다. 뭐 추가 하락이라도 조금 여유되지만 그렇게 갈 것 같습니다. 일단 제가 오늘 단타치 종목은요, 에스에이치에너지화학입니다. 에스에이치에너지화학은요, 미국 셰일가스 관련 종목입니다. 네, 이건 뭐 당연히 뭐 구 퍼센트 정도를 갭상승했는데요. 추격했습니다. 뭐 추격 성공을 매도는 하였고요. 네, 충분히 이 종목은 뭐 좀 매도를 하려고, 어, 좀 감아두었는데 당연히 올라서 다행입니다. 네. 수량을 좀 어느 정도 있게 매매하였습니다. 네. 그 다음에 괜찮은 종목 에스엔에스텍 만 삼천삼백 원까지 내려왔었거든요. 네, 조금 매수하였습니다. 네, 이 종목을 매수하였습니다. 네, 오 퍼센트 하락했어요. 저 십 퍼센트 오르고 오 퍼센트 하락해가지고 아주 좋다고 생각합니다. 네, 좀 뭐 추가 매수했다. 네. 비중을 좀 더 채웠습니다. 내려와가지고요. 그 다음에 아이씨디가 조금, 예, 지금 손실 중입니다. 손실에 들어갔습니다. 손실 들어갔습니다. 네. 손실 들어가가지고 그렇게 큰 손실은 아닌데 그래도 손실이고요. 이 정도는 말씀드린 대로요. 전저점 만 칠천 원 깨지면 일단 비중을 조금 줄이셔야 됩니다. 만 칠천 원 말씀드렸습니다. 육십 선 깨지면 비중을 줄이셔야 됩니다. 아셨죠? 네. 갑자기 급락이 나오네요. 네. 어, 충분히 근데 뭐가 육십 선 깨지면 뭐라고요? 육십 선 깨지면, 네, 비중을 줄이십시오. 육십 선 깨지면, 예, 지금, 지금은 저도 이 종목, 이 종목은 약간 손실이 들어왔습니다. 네, 손실이 들어왔습니다. 네. 한 사 퍼센트 손실 났습니다. 사 퍼센트 손실. 네. 그 다음에 디엠티는, 예, 이것도 좀 단타 친 종목인데요. 네, 통신 장비주로 상한가 가가지고, 네, 조금, 예, 위치가 좋아가지고, 네, 조금 한, 아, 조금 먹고 나왔습니다. 네. 다시 한번 이 종목에 대해서는 매매를 하겠습니다. 구 퍼센트까지 올랐었는데요. 좀, 좀, 좀 올리길래 그냥 팔아버렸습니다. 네. 많이, 많이 못 먹었습니다. 한 육 퍼센트 먹었나? 육 퍼센트 정도 먹었습니다. 수익. 네. 워낙 그 시총이 작은 종목이기 때문에 그냥 단타 이거는 매매하려고 그랬고요. 그 다음에 코스닥 이거는 네, 팔천이백 원에서 매수하였습니다. 네, 팔천이백 원에서 예, 매수. 예, 예, 다 팔았다 말씀드렸는데, 예, 어제 저, 저, 금요일날 다 팔았죠. 팔고 난 다음에 팔천이백 원 내리면 뭐 또 칠천구백 원이나, 어, 이 정도 팔천 원 깨지면 다시 한번 한, 네, 삼, 사 퍼센트 더 빠질 확률이 있다 생각합니다. 이 정도는 열어, 열어두고요. 좀 빠지면 또 더 사겠습니다. 아셨죠? 네. 어, 말씀드린 퐁당퐁당이다. 퐁당퐁당, 퐁당퐁당이라고 생각합니다. 퐁당퐁당이기 때문에 월봉으로 보시면 이해되셨죠? 예. 그러니까 어느 정도까지는 주봉, 네, 칠천구백 원까지는 좀 내려올 수 있다라고 이제 이 정도는 열어두겠습니다. 칠천구백 원은 열어두겠다. 이해되셨나요? 네. 지금 고점 구천 원에서 한 십 퍼센트 빠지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최대 고점에서 십 퍼센트 빠졌기 때문에 바닥에서 삼십 퍼센트 올라왔거든요. 삼십 퍼센트 올라왔으니까 십 퍼센트 빠졌으니까 조금 더 빠진다면 한 칠천구백 원까지 빠질 수 있다. 그렇게 많이 심하게, 심하게 빠질까지는 않습니다. 네, 제가 오늘 좀 하락 어느 정도 반영할 것 같은데 그래도 조금, 조금 열어두고 좀 생각을 하겠습니다.
아이씨디 말씀드린 대로, 어, 만 칠천 원 부근, 예, 육십 선 깨지면 손절하시기 바랍니다. 젬백스, 예, 만 칠천 원, 천만 칠천 원 깨졌었는데요. 이 종목도 고점에서 지금 약 내렸기 때문에 조금 더 하락할 수 있는 여력이, 여력이 있다고 봅니다. 뭐 지금도 그냥 분할 매수 중이고요. 네, 조금 더 내려오면 좀, 좀 더 사겠습니다. 아, 제가 생각하는 분은 삼만 육천오백 원 정도 됩니다. 삼만 육천오백 원. 아셨죠? 그러니까 삼만 육천오백 원. 이거는 제가 그 분봉상 이렇게 좀 삼십 분봉으로 봤을 때요. 어, 그물망 일목균형표 의문으로 생각했을 금액이거든요. 보여드리겠습니다. 삼십 분봉으로 보시면요. 정확한 아닌데 제가 틀릴 수 있으니까요. 그 점을 상세히 보시면서 그냥 의문의 그 가격이 여기가 얼마니까 삼만 칠천육백 원, 삼만 육천육백 원, 삼만 칠천오백 원. 여기는 지지할 걸로 보이고 있습니다. 이 정도는요. 여기서는 적절 매수하겠습니다. 내리면요, 더, 더 사는 거죠. 예, 좀 불안했으니까 내려오면 더 사겠습니다. 이 정도는 아시죠? 네. 한 삼만 사천 원 정도가 아주 좋은, 아주 정말 재진입하기 아주, 아주 좋은 종, 종사가 저는 뭐 사만 구백 원, 사만 천 원에 매도를 했기 때문에 만약 이 정도 삼만 사천 원대 뭐 들어온다 그러면 아주 좋은 매수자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조금 더 조정이 조금 더 있을 걸로 보고 있습니다. 네, 지금 조정이 좀 더 나와 있다. 여기는 좀 지킬 보이고 있는데 그래도 여기 깨지면 말씀드린 삼만 사천 원대가 좋아 보입니다. 지금 피보나치 수열 조정 값으로도 이때서부터 이렇게 만약 한다 그러면 지금 아직은 조금 더 추가 하락 여지가 있다 생각합니다. 추가 하락 여지가 조금 있다. 이해되셨나요? 조금 더 하락할 여지가 있다 생각합니다. 한 삼, 사 퍼센트는 더 하락할 여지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삼, 사 퍼센트는 충분히 하락할 여지가 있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주봉도 제가 봐서는 이거는 제가 지금 그 벤치마킹하는 차트가 하나 있거든요. 어, 에이치엘비라는 차트인데 제 생각에서는 조금, 네, 조금 더 내려왔으면 좋겠습니다. 내려왔으면 한 정도 한번 음, 삼만 사천 원? 네, 삼만, 삼만 오천 원, 삼만 사천 원까지 오면 아주 저, 어, 비중을 더 많이 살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조금 더 내려왔으면 좋겠습니다. 이 정도. 예. 그 외로 지금 에스케이 폴리텍은 아침에 시초가로 예, 팔천오백구십 원에 매도를 하였습니다. 네, 팔천오백구십 원에 시초가로 매도를 하였습니다. 네. 어, 시장이 조금 그럴 것 같아가지고요. 예. 팔천오백구십 원에 일단 매도를 하였습니다. 예, 매도를 하였습니다. 네. 아직 예, 좀 손실이 아닌데 먹은 게 없습니다. 요, 요 정도는 수, 팔천오백구십 원은 수익인데 지금은 지금 그냥 또이또이입니다. 그냥 보유하겠습니다. 저건요. 일부는 비중을 덜어냈다. 네. 한 이천 주 덜어냈습니다. 이천 주. 네. 디비하이텍 뭐 어떻게 할 게 없고요. 피에스케이도 할 얘기 없고, 네. 이런 거 뭐 굳이 음봉에 사셨어야죠. 사고 싶으신 분들은. 예. 지에스피도 상관없고, 뭐 에스플리도 상관없고요. 케이에이치바텍 같은 경우도 조금 뭐 큰 문제 없다 생각합니다. 그냥 뭐 그럭저럭 이 퍼센트 정도 하락. 시장이 지금 거의 뭐 이 퍼센트 가까운 하락이기 때문에 십일 포인트 하락이기 때문에 뭐 이 정도 하락이야 뭐 그냥 애교죠, 애교. 네, 애교, 애교라고 생각합니다. 애교, 애교 수준이라고 생각하고요.
그 다음에 파인텍 이런 없기 때문에, 지금 파인텍 같은 경우는 없기 때문에 테스나 뭐 티에스이 뭐 아직도 뭐 특별히 뭐, 뭐 특별히 뭐 언급한 종목이 별로 없습니다. 네, 에스에이치 에너지파크하고요. 그 다음에 음, 특별히 없습니다. 시총주 한번 볼까요? 시총주. 어, 그냥 그럭저럭, 뭐 그럭저럭입니다. 그럭저럭 그냥 뭐. 외인들이 아침에 오전에 조금 샀다가 다시 또 팔기 시작했는데 조금, 예, 위험 관리 하시면서 보시기 바랍니다. 셀트리온 헬스케어, 네. 제 생각에서는 이 정도면 매수라고 생각합니다. 매수, 예, 매수. 이 정도면 뭐 정확히 매수죠. 이 정도 매수해야 됩니다. 네, 오만 원이면 매수하셔야죠. 이 정도면 예. 매수하셔야 된다. 네, 충분히 많이 빠졌다. 네. 예, 중-, 아주 좋은 매수라고 생각합니다. 분할 매수 하시기 바랍니다. 이런 거 아니 뭐 바로 먹을 게 아니기 때문에 올랐다가 다시 또, 또 올라갈 걸로 보입니다. 기본적으로 육만 원까지는 다시 올라갈 수 있다 생각하니까요. 좀, 좀 보시기 바랍니다. 네. 음, 솔브레인이 오늘 한, 아, 오 퍼센트까지 올라갔다가, 예, 좋은 종목이죠. 네, 오 퍼센트까지 올라갔다가, 네, 좀 빠졌었는데 좋은 종목입니다. 이 종목은요. 이 종목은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 종목은 충분한 좋은 위치고 더블유자이기 때문에 뭐 추가적인, 네, 상승세로 열어지고 있습니다. 아주 뭐, 예. 아유, 응답이 안 되네요. 아유, 죄송합니다. 저 끝냈습니다. 이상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